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 함께 살며 일을 하니라고 우리 김호동 선교사님 더블유엠에프에스의 대표이시고 전 지엠에스 사무총장을 계신 귀하신 목사님입니다. 우리 선교사님 나오실 때 다시 한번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부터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예배드리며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사실 에, 세종시로 내려가서 어, 한 회사와 저희 선교단체가 엠오유를 맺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사역의 방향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음, 제가 오늘 말씀을 에, 대언을 하도록 그렇게 양해를 구했습니다. 제가 지엠에스 사무총장으로 들어왔을 때에 이천십일 년경 그 어간에 보니까 <clears throat> 우리 선교사님들 가운데 비즈니스를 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많이 계셨는데, 어, 선교지에서 보니까, 아, 자비량으로 사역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이제 보이니까, 아, 비즈니스 선교를 시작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의 분위기만 해도 한국 교회 분위기는 선교사들, 어, 선교지에 파송을 해놨더니 하라는 선교는 안 하고 돈만 번다, 돈 벌러 다닌다, 이런 인식이, 부정적인 인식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좀 불편하게 사역들을 전개를 하고 있었는데, 제가 지엠에스 사무총장이 되어서 이렇게 그런 상황을 보고 이것을 양성화해서 자유롭게 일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clears throat> 선교사님들 가운데 비즈니스 선교하시는 분들 다 불러가지고 비즈니스 선교사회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뭐 지엠에스 안에 비즈니스 선교사회가 있고, 그 비즈니스 선교사회를 지도하는 임원 이사 목사님들이 계시고, 어, 이렇게 해서, 어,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그래서 이제 자기들끼리 모여서 포럼도 하고 뭐 이렇게 활동을 하는데, 그들이 이렇게 양성적으로 활동을 한 것은, 어, 그 선교지 환경이 할 수 있는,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어 있었다는 것이죠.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되어 있었다.
어, 그리고, 어, 사도 바울 선생도 보면은, 어, 사도행 오늘 본문에 보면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집에서, 어, 머무는 동안에 그들과 업이 같아서 같이 이렇게 텐트를 만드는 그런 일을 하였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기록이 있는데, 어, 성경의 내용을 보면은 같이 일을 하고 같이 살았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곧 선교는 사는 것이다. 그렇게 어렵게 이야기할 거 없고, 선교 현장에 가서 사는 것인데, 그, 어, 방법이 어떤 방법으로, 어, 그, 어, 선교적인 삶을 이루어 가겠는가. <clears throat> 사도 바울 선생이, 어, 텐트 메이커 사역을 했을지라도 때로는 전적으로 복음 사역을 하였던 그런 복음 사역자입니다. 복음 사역자이고, 단지 한 군데 기록에, 에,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아굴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집에서 이렇게 사역을 하였던 그런 기록이 있는 것이지. 그래서 선교, 이 텐트 메이커 선교는 모든 선교사가 그것을 지향을 해야 된다, 이건 또 아니라는 것이죠. 그 선교지 환경에 따라서 텐트 메이커 사역을 할 때도 있고, 또는 전문 복음 사역을 할 때도 있고, 한 사람의 선교 여정에 있어서도 역시 <clears throat> 텐트 메이커 사역을 하다가 복음 전문 사역을 할, 하기도 하고, 또 복음 전문 사역을 하다가 또 텐트 메이커 사역으로 사역을 전환하기도 한다. 그래서 사역의 에, 한 형태이지, 에, 텐트 메이커 사역이 귀하게 여긴다거나 천하게 여겨야 될 그런 사역은 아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 선교사님들이시니까 선교는 많은 분야가 있지 않습니까? 복음 전문 사역도 있고, 교육 선교도 있고, 의료 선교도 있고, 심지어 어제 그 간증하셨던 우리 선교사님은 그냥 섬기는, 섬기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기는 그런 사역으로 음, 선교 사역을 감당을 하신 것이지요. 선교는 심지어 어, 시장의 자판대에서부터 시작한다, 이렇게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받는 그 선교비가 시장의 자판대에서 콩나물 팔던 그 권사님의 선교비가 교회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전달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현장에서 선교를 하지만은 결국 선교는 교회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선교사는 교회의 일원으로서 교회가 파송한 선교사이고, 교회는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존 사명, 그 선교를 이루기 위해서 온 교회원들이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며 물질로 어, 선교사를 뽑아서 선교사를 서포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사, 선교라는 것은 굉장히 포괄적인 것이다. 굉장히 포괄적인 것이어서 어느 것만이 귀하다 이렇게는 이야기할 수가 없고, 어, 하나님께서 주신 여건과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 사역에 우리가 마음을 쏟는다면 그것이 선교이다. 심지어 오늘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우리 선교사님들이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를 하기 시작한 지가 삼 년이 넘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할 때에 그때 아, 정말로 어, 기도를 해야 되겠구나. 선교사님들이 기도를 해야지. 바쁘게 일하다가 보니까 기도하는 시간이 적어졌어. 이것은 본질이 잘못된 것이지. 그렇게 시작해서 어, 시작한 우리 선교사님들 새벽기도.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이 엎드려서 <clears throat> 선교사님들이 부탁했던 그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지 않습니까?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루어진 그러한 기도 제목들이 적지 아니하게 많이 있었고, 기도하는 가운데 또 우리가 함께 또 협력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함께 협력하기도 하였습니다. 매주 월요일마다 음, 저희들에게 또 은혜의 말씀을 전해주신 왕지거 선교사님 같은 경우는 일천, 어, 삼천 일을 작정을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는데 그의 사역도 선교 사역의 일환인 것입니다. 선교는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서 준비하고 선교는 기도로서 행하며 선교는 기도로서 마무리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엎드려 있다고 해서 그게 선교가 아니다, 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곤란하다는 것이죠. 그와 같이 텐트 메이커 사역도 귀하게 여김을 받아야 될 그런 사역이고, 어, 선교사에게 환경이 그런 여건과 환경이 되어졌을 때는 텐트 메이커 사역을 하는 것도 좋다, 좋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을 때는 그것을 하는 것이 이, 이 좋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선교사가 다 텐트 메이커 사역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음, 우리 그 본월드에서 선교사님들을 이 텐트 메이커 사역을 하실 수 있도록 지원을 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현장에서 이렇게 홀을 얻으면은 본월드에서 어, 그 본죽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시설, 인테리어, 심지어 냉장고, 의자까지, 간판까지, 간판까지 다 달아줬습니다. 한 일억 원, 일억 원 정도가 투자가 되어지는데 그렇게 지원을 해드렸는데 선교사님들이 의욕이 있어서 시작했는데 그, 어, 지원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어, 성공적으로 그 일을 해낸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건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은 마음이 있다고 해서 어, 달란트가 있는 것은 아니다. 달란트가 있는 것이 아니다. 마음이 없어가지고 될 일은 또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음, 객관적으로 그런 달란트들이 검증이 되어지고 그런 여건이 되어질 때에 에, 텐트 메이커 사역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음, 이제 우리 선교사님들이 연세가 이렇게 에, 올라가잖아요. 육십 대 정도 되면은 어디 가서 어, 이제 육십 대 정도 되면은 선교비가 자꾸 이렇게 줄어듭니다. 젊을 때는 선교비가 많이 이리 들어오다가 이 육십 대 이리 되면 나이가 들면 선교, 선교비가 줄어드는데 <clears throat> 선교비가 줄어드는데 은퇴하고 나면은 뚝 끊겨버리는 거죠. 그럼 생활을 어떻게 하느냐. 선교사님들은 예, 교단의 정책에 의하여서 은퇴해도 현장에서 계속 사역을 하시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느냐. 사역의 에, 그런 변환점을 찾아서 사역의 모양을 바꿀 필요가 있다. 바꿀 필요가 있다. 다 이 텐트 메이커 사역을 할 수 있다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clears throat> 그런 은사와 달란트가 있는 분들은 어, 그렇게 사역을 바꿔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제 그 중에서 어, 제가 이제 우리 지엠에스에서 쭉 있으면서 텐트 메이커 사역자 쭉 살펴보면서 선교사님들이 이, 어떻게 텐트 메이커 사역자들이 모여서 그 세미나를 하는데 누가 정말로 다 해가지고 사역을 해가지고 이 비즈니스를 해가지고 딱 그 되는 그런 모델을 보이고 나처럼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뭐 일이 진행되어져야 되는데 보면은 그냥 뭐 세미나만 하는 거예요. 세미나만 하고 모링가를 갖다 팔까 커피를 갖다, 갖다 팔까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예요. 한국에 있는 사람들의 그 비즈니스 영역이 딱 짜여 있죠. 근데 선교사님들이 날고 기는 그런 제품을 가지고 오지 않는다면은 한국에는 지금 없는 물건이 없잖아요. 하기가 쉽지 않은 것입니다. 쉽지 않은 것입니다.
정말로 어, 접근을 해서 어, 성공률이 높은 그러한 사역을 해야 되는데 그런 좋은 아이템이 없는가 하죠. 제가 그, 그동안 많이 살펴보았습니다. 살펴보았는데 하나님께서 이번에 이제 그러한 아이템을 예, 주셨어요. 성령님께서 그렇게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인도하여서 그런 아이템을 주셨는데 그 회사와 오늘 이제 엠오유를 체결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clears throat> 어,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은 음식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공기도 마셔야 되잖아요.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안 하면은 어, 낭패가 나는 것이죠. 생명을 잃게 되는 것이지요. 생명을 잃게 되는데 자동차를 비유한다면은 옛날 자동차는 카브레터 시스템으로 자동차가 움직였습니다. 이렇게 연료가 엔진에 들어가고 공기가 들어가서 이 연료와 공기의 밸런스가 맞아야 자동차가 잘 나가지, 연료가 많이 들어가면 뒤에 연기가 확 나고 또 공기가 많이 들어가면 푸득푸득 하다가 꺼져버려요. 그것처럼 사람에게도 이 연료가 들어가야 되고 음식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공기가 들어가서 이렇게 에, 안에서 이렇게 역할을 하죠. 그러면은 자동차에 배기가스 나오듯이 에, 생성되는 것이 활성산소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활성산소라는 것은 사람들에게 삼만 육천 가지의 질병이 있는데 그 질병을 일으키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요인이 활성산소입니다. 암도 활성산소에서 나오고요. 뇌졸중, 심장병, 뭐 또 고혈압, 당뇨 이런 것 전부 다 활성산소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병을 고치려고 하면은 이 활성산소를 몸에서 없애줘야 되는데 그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것이 에스오디라는 음, 효소입니다. 효소. 그 에스오디가 시중에 나와 있는데 한국에서 작년에 개발된 게 시중에 나와 있는 것보다 팔백 배나 강력한 그런 에스오디가 나왔는데, 예, 시중에 나와 있는 에스오디도 좋다고 소문이 나서 사람들이 먹잖아요. 먹는데 이건 팔백 배가 강하니까 굉장히 세포 회복력, 세포 복원력, 안티에이징, 어, 이런 역할, 예, 그리고 암세포를 잡아먹고 또 혈압과 당뇨 같은 거 이런, 이런, 음, 기전을 일으키는 그 몸의 기관들이 정상화되게 하고 또 뭐죠? 탈모, 어, 이런 것도 어, 정상화되게 하는 그런 굉장히 놀라운 물질입니다. 제가 이제, 에, 지엠에스 사무총장을 마치고 난 뒤에 에, 퇴직금 천오백만 원을 받아가지고 이것을 어디다 쓰겠는가? 이것으로 집을 하나 살까? 그러더니 퇴직하실 때 이천십오 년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천오백만 원을 내고 이것으로 집을 하나 사야 되나? 이것을 이자놀이를 해야 되나? 뭘 해야 되나? 아무것도 할 게 없어.
그래가 기도하다가 이게 부가가치가 높은 곳에 투자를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저 자신에게 투자를 해서 그 천오백만 원 가지고 중의대 들어가서 공부를 하고 중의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제가, 어, 환하게 아는 거죠. 의사는 각종, 중의사들은, 이 한의사는 각종 처방이 있어요. 질환에 따라 각종 처방이 있는데 지금, 음, 나와 있는 이 에스오디면 모든 처방을 통틀어 가지고, 어, 이렇게 효과를 내는 그러한 복합제다, 복합제다. 이것만 처방하면 고혈압, 이것만 처방하면 암, 이런 것이 이 정복이 되어지는 그러한 어, 훌륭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 참 아픈 사람들에게 예, 도움이 되면 좋겠다. 그래서 예, 비즈니스에 관심 있는 선교사님들은 주저할 것 없이 그러한 사역을 해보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제가 이제 삼월 십이, 십이일에 마닐라 가서 그 노회를 참석하게 됩니다. 노회를 참석하는데 노회를 마무리하면서 한 두어 시간 우리 비즈니스 세미나를 할 수 있도록 시간을 달라고 노회장님께 말씀을 드려서 허락을 받아놨는데 간 김에 예, 클락에서 한번 마닐라에서 두 번 세미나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클락에서 비즈니스 세미나를 준비를 하는데 친구에게 예, 세미나를 할 테니까 좀 도와주고 좀 준비를 해주면 좋겠다. 그러니까 친구가 네가 어쩌다가 그래 됐노? 어? 어쩌다가 네가 약장사가 됐노? 네가 아무리 좋게 이야기를 하고 세미나를 하고 가도 저, 이, 너 이미지상에 너 갖고 나면은 너 약장사하고 갔다는 게 소문이 날 거야. 음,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아무리 좋은 일을 해도 뒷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일을 해도. 제가 많은 사역을 해봤지만 안 해본 것 딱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텐트 메이커 사역을 안 해봤어요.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이 텐트 메이커 사역을 권면하면서 내가 해보지도 아니한 것을 권면하기는 좀 그렇겠다 싶어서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안 되는 게 아니고 될 만한 그런 아이템을 잡아서 한번 해보고 또 선교사님들을 도와드려서 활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다. 이제 에, 연세가 드시면서 어, 바울 선생처럼, 사도 바울 선생처럼 어, 틈나는 대로 텐트도 만들고 또 정해진 시간에 에, 복음도 전하며 사도 바울 선생 보면은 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함께 이 텐트 메이커 사역을 주중에 하였습니다. 어, 함께 일하고 함께 먹으며 그렇게 했습니다. 함께 일하고 함께 먹으며.
그러니까 삶 가운데서 복음을 전-, 전해지는 그런, 또 준비해서 또 안식일에는 복음을 전하며 형제들을 권면하고 이렇게 사역을 하였거든요. 어, 이제는 우리가 조금 더, 어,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그렇게 사역을 하면서 이제 후반기 사역은 재정적으로도 그렇게 어렵지 아니하도록 스스로가 재정적인 자립을 해가면서 사역을 해가가는 것이 좋게, 좋지 않겠는가 싶어서 텐트 메이커 사역을 할 수 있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라 라고 권면을 드리는 것입니다. 권면을 드리는 것이고, 수시로 이제 텐트 메이커 사역에 대한 그런 세미나를 가지게 될 텐데, 삼월 중으로, 어, 여러분들 또 한자리에 모이기 힘드니까, 어, 줌으로, 어, 텐트 메이커 사역에 대하여서, 어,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 어, 어떤 그런 좋은 비즈니스 아이템이 있는가, 조금 전에 제가 간단하게 소개했던, 소개해드렸던 그 비즈니스에 대하여서 좀 더 깊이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어제는 양평을 갔습니다. 양평. 양평 우리들 뭐 요양소인가 뭐 우리, 우리 교회, 분당 우리 교회 사는 그런 그 시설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지엠에스 선교사, 우리 불가리아 선교사 한 분이 암이 걸려 있어 가지고 어, 참 고생하는 그런 친구가 있어 가지고 그 에스오디라는 이 효소를, 암을 정복할 수 있는 효소를 가리-, 갖다 주었으면 갖다 주고, 이것을 이렇게 저렇게 먹고, 어, 그렇게 하면은 한 달 이내로 네가, 어, 이 암을 극복하며, 어, 큰 그 투병 생활에 큰 전환점이 있을 것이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오는 길에 또 치매가 있는 분이 있어요. 우리 그 사역자 어머니가 치매가 있는 분이 있어서, 어, 그 선교사님에게도 전해줬습니다. 이걸 드시고 나면은 치매나 파킨슨 걸렸던 병 분들도 많은 호전이 있으니까, 아, 드시게 해보시라. 제가 잘 아는 분, 음, 한 분은 구십이 넘으셨는데, 어, 치매도 좀 있고, 다리를 침, 저기, 파킨슨 걸린 분은 이, 이 걸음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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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걷잖아요. 이렇게 걷는데, 이거 딱 일주일 드시고는 걸음을 정상적으로 걷고, 밤에 화장실 그렇게 많이 갔는데, 화장실 가는 것 횟수가 반으로 줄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주변에 있는 그런 분들에게 이런 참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여러분들 사역, 그러면서 복음 전하는 사역, 또 재정적으로도 여러분들이 이 자립할 수 있는 그런 사역 전개를 한번 해보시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오늘 엠오유를 체결하러 가면서 아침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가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에, 텐트 메이커 사역은 선교 사역의 한 부분이고 이 텐트 메이커 사역과 선교 사역은 삶이다. 어떻게 하나로 구별돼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삶이다. 같은 선교사도 어, 복음 사역하다가 텐트 메이커 사역을, 사역을 전환할 수 있고 텐트 메이커 사역하다가 또 전문 복음 사역자로 전환할 수도 있다. 환경이 그러하기도 하고 선교사 자신이 또 그러한 또 여건 가운데서 그렇게 사역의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